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외국인 투수 이야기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상황을 살펴보면 산체스 선수와 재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빅리그 경험 있는 선수들 몇 차례 오퍼를 했고, 음, 지금도 현재 에, 빅리그 경험이 있고 어느 정도 이제 구위를 갖춘 투수에게 오퍼를 해놓은 상황인데 여의치 않은 모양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선수들의 부상 리스크도 있을 수 있고 선수들이 이제 빅리그에 조금 더 남아있어 같은 값이면 선수들은 빅리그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미국에서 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그렇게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녹록치 않아 보여요. 예, 그리고 외국인 계약 상한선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처음 들어오는 선수에게는 백만 달러가 이제 상한선이기 때문에 외국인 선수 입장에서는 역시나 이제 타지로 향하는데 사실 이제 본인이 빅리그에 진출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한국행을 예, 선택을 하면서까지 그렇게 음, 예, 본인의 입장에서는 적은 금액으로 오고 싶진 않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이제 좋은 선발 투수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어요. 지금 타 팀이 새로 영입한 선발 투수들의 면면을 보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뭐 재계약을 한 뭐 알칸타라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을 제외하면 어, 생각보다는 뭐 빅리그나 마이너리그에서 뚜렷한 성과를 낸 선수는 없어 보입니다.
이.
그러니까 이제 백만 달러도 채우지 못하고 막 칠십만 달러, 뭐 구십만 달러 이렇게 계약을 하는 선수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선수들이 한국에서 터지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그럴 바에야 어느 정도, 음, 아, 자, 작은 구간이었지만, 아, 작은 시간이었지만, 아, 산체스 선수가 보여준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더 높게 평가를 하고 산체스와 재계약 쪽으로 무게추가 조금 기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저는 이제 팬분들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네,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번 산체스 선수에 대해서도 오늘 한번 알아보는 방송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메이저리그 상황 살펴보면 선발 투수가 너무 부족한, 아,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지금 예, 메이저리그 그리고 뭐 엔피비도 마찬가지고 한국 프로야구도 마찬가지고 구속이 정말 빨라지고 있습니다. 투수들의 구속이 어떻게 해서든 뭐 아카데미라든지 뭐 유소년 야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빠른 볼을 던질 수 있는 레슨이 강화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선수들이 토미존 수술이 잇따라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한화이글스의 젊은 투수들도 자유롭진 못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문동주나 김서현 선수도 어쩌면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물론 이제 토미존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뭐 선수 생명에 당장 지장을 주진 않지만 그래도 일, 이 년간의 공백이 생겨야 되는, 예, 큰 수술인 건 맞으니까요. 자, 어쨌거나 그러다 보니까 좋은 선발 투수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케이비오 리그까지 그 투수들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선발에서 낙오가 되고 뭐 선발, 예, 자원에서 탈락을 했을 때, 그리고 빅리그 승격이 조금 어려워진 선수들이 일본 리그를 선택하고, 일본 리그도 힘든, 예, 여의치 않은 선수들이 이제 케이비오 리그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이제 걸음망들이 촘촘히 짜여져 있어서 케이비오 리그까지는 그런 선수들이 오지 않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또 오타니라든지 야마모토 같은 특급 에프에이들 계약이 굉장히 늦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선수들이 빨리 계약을 해줘야지 나머지 이 어떤 등급의 투수들이 계약을 하고, 그래야지 더 밑에 있는 선수들이 입지가 되고 본인들이 몸담아야 할 리그를 이제 정할 수가 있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인 거죠.
확정이 조금
사실은 류현진 선수도 지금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투수 시장이 완전히 꽁꽁 얼어붙어 있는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외국
외국인 선수 계약이 늦어져 버리면 아무래도 캠프 합류도 지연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케이비오 리그 같은 경우에는 뭐 일월, 뭐 일월 중순 뭐 그때부터 팀 훈련을 막 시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지 못한다면 비자도 발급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뭐 여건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호주에서 훈련을 하고 또 미야자키에서 훈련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런 캠프 참여가 안 되기 때문에 일찌감치 산체스로 결정하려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산체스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체스 선수는 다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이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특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좌완 투수고요. 지난 시즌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칠구를 기록했습니다. 백이십육 이닝을 던져줬고요. 아흔아홉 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이게 이제 오월 초에 합류를 해서 던졌던 모습이 있거든요. 칠 승 팔 패였고요. 이 선수가 전반기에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나 뭐 전반기 평균 자책점이 지금 이 점 육일로 나오고 있는데 그거보다도 앞에 던진 뭐 일곱, 여덟 경기는 거의 천하무적이었어요. 일 점대 평균 자책점으로 순항을 하다가 이후에 이제 공략을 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후, 후반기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육공. 사실은 페냐, 산체스, 문동주, 삼문패 트리오가 굉장히 음, 핫했었는데 이 세 선수가 나란히 후반기에 사 점대 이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해줬던 부분이 있었던 것을 감안을 하더라도 산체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후반기에 습관이 읽혔다, 뭐 쿠세라고 하죠. 그런 것이 읽혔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 이 선수가 결정구도 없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제 생각엔 전부 맞는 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선수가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패스트볼을 던지는 좌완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백이십육 이닝 동안 아흔아홉 개의 삼진밖에 잡아내지 못했다라는 건 결정구가 없기 때문이에요. 어, 좌완이기도 하지만 체인지업 구사가 어느 정도는 돼야지 우타자를 제대로 상대할 수 있을 것인데 아무래도 체인지업의 완성도가 굉장히 떨어져 보였습니다.
커브볼을 주로 구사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좌타자 상대로는 어느 정도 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아, 역시나 우타자 상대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예, 배트의 공이 자주 맞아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일쑤였죠. 자, 이 산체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페스티벌 평균 구속이 백사십팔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국내 한정에선 좌완 투수 중에 거의 가장 빠른 페스티벌을 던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구력도 안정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볼넷을 그렇게 많이 내주지는 않는 선수입니다. 스물일곱 살 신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직도 성장할 여지가 있는 선수예요. 굉장히 성격도 <laughs> 순둥순둥하고 좋아 보이죠? 우리 문동주 선수랑도 굉장히 친하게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분명히 가지고 있는 장점도 많은 선수입니다. 우리가 뭐 후반기 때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단점을 많이 부각시키는 면이 있지만 저도 역시 그랬고요. 그렇지만 분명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선수만이 가지고 있는 좋은 부분이 있어요. 아직 젊은 투수이기 때문에 구종 추가도 가능하고요. 아까 제가 체인지업의 아쉬움을 토로를 했는데 체인지업도 분명히 습득할 수 있는 예, 포텐셜을 지니고 있고요. 체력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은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젊기 때문에 말이죠. 장단점이 굉장히 명확한 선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에, 지금 뭐 손혁 단장 이하 뭐 한화이글스의 프런트 같은 경우에는 도박수를 두진 않는 모양이에요. 아무래도 지난 시즌에 버치 스미스의 악몽이 떠오르기도 할 것이고요. 산체스 선수의 좋았던 기억 쪽에 베팅을 하고자 하는 모양새입니다. 산체스 선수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 선수의 장점은 볼넷을 남발하지 않는 유형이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어, 국내에 들어오는 외국인 투수 같은 경우에는 구위는 좋지만 아, 제구가 안 좋기 때문에 빅리그에 승격하지 못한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런 선수들을 보면 아, 사실 페냐도 그렇고요. 제구력 측면에서는 조금 불안정한 상태를 보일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산체스 선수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딱 봐도 아, 그게 아닌 다른 이유 때문에 빅리그에 들어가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뭔가 제삼의, 제사의 구종이 부족한 부분이고 패스트볼도 조금 밋밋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이제 주자가 나갔을 때 견제 동작 같은 부분, 그런 부분이 날카롭지 못하기 때문에 에, 쿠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자세들이 읽히는 상황이 종종 나오기도 했었죠. 그래서 배트스피드가 좋은 타자에게는 여지없이 안타를 맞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자, 한화이글스는 외국인 투수를 이야기하자면 버치 스미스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버치 스미스가 진짜로 이제 개막전에 이 선수는 구위가 정말 좋은 선수였어요. 제가 이제 개막전을 직관을 했었는데, 오, 이런, 이 정도 구위면 충분히 한화이글스가 일 선발로서 쓸 수 있는 시즌을 이끌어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그 특유의 유리몸, 아, 깨지기 쉬운 선수의 습성이 개막전부터 터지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도박수를 던지지는 못했습니다. 좋은 구위를 가진 일 선발급의 좋은 투수에게 오퍼를 해도 그 오퍼를 받아들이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뭐 인성적인 부분이라든지 리그 적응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화이글스가 확신을 가지고 영입할 수 있었던 선수는 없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이글스는 류현진 선수에게 굉장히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결정은 전적으로 류현진 선수가 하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구애는 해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가 온다면 류현진, 페냐, 산체스, 문동주라는 정말로 국내 리그에선 보기 힘든 네 명의 트로이카가 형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쪽에도 이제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 더 안정적인 선택 쪽으로 기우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오피셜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산체스와 재계약을 정식으로 체결한 것은 아니지만 이 정도 뉴스가 나온다라는 것은 실제로 계약이 근접했다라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지금은 산체스가 유력한 상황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재계약을 한다면 뭐 다른 방법 없습니다. 산체스, 페냐가 잘해주기를 응원할 수밖에 없겠죠. 음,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